보시죠. 네. 자, 여기서요, 가족들하고 같이, 네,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 시속 사십오, 네, 네, 빠르지 않습니다. 사십사, 사십사고요. 천천히 터널로 들어갑니다. 터널로 들어갔는데 제한속도 오십 도로에서 사십팔로 가고 있어요. 사십칠. 네, 이렇게 또 있을 수 없는 일이 다시 한번요. 도대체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터널 들어가서요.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기서 보이나요? 커브길에서? 예, 이 트럭이 그나마 속도를 줄여줘서 그래서 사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집에 와서도 온몸이 떨리고. 그런데 저 차 번호가 안 보여요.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경찰에서 찾아줄까요? 아마 못 찾아줄 것 같습니다. 스마트 국민제보에 신고를 했는데 어떻게 됐나 보겠습니다. 네, 차량 번호를 알 수 없어서 사이버 민원 처리에 요청을 했습니다. 부딪히지 않았고요. 비접촉이고 다행히 다친 사람 없어요. 급제동하다가 다칠 수도 있는데 다행히 다친 사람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 못 찾아요. 차량에는 와이프와 딸, 아들, 그다음에 본인까지 네 사람이 타고 있었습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꼭 처벌해 주세요. 꼭 처벌을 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못 찾습니다. 주말이라 스마트 민원만 넣은 상태인데요. 이런 경우에 만약에 누가 다쳤으면은 비접촉 뺑소니잖아요. 그런 뺑소니로 경찰이 찾습니다. 사망사고는 백 퍼센트 찾습니다. 부상사고라도 의지만 있으면 찾습니다. 곧 지나가서 그 시간대에 요거 보면 알잖아요. 요 트럭. 이 트럭, 트럭의 블랙박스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생긴 차 지나가면, 지나간 그 앞에 씨씨티비 확인해서 그거보다 조금 앞에 지나간 거 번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고 안 났으면은 찾으려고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저와 같이 위험천만했던 사건들은 찾아서 처벌하는 것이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블박차가 제한속도 범위 내에서 갔으니까 망정이죠. 만약에 속도가 빨랐으면은 저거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커브길. 자, 들어가서 네, 애기들하고 같이요. 커브길이에요. 네, 중앙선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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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발 저런 짓, 터널 안에서의 중앙선 침범, 그것도 터널에서의 커브길에서 중앙선 침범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